안녕하세요, 기독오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의 플래그십 스마트폰인 갤럭시 노트 이십을 준비를 했습니다. 갤럭시 노트 이십 이번에 갤럭시투고 서비스를 이용해서 제가 빌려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갤럭시 노트 이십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 출시된 갤럭시 노트 이십이 포지션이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 아마 울트라하고의 차별성을 위해서 제품의 스펙의 차이를 많이 둔 것 같은데, 어, 이게 가격 차이에 비해서 제품 스펙의 차이가 너무 좀 많이 나서 구매를 해야 될 것인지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해상도에서 울트라는 큐에이치디 화질이고 노트 이십은 풀에이치디 화질이고요. 그 다음 메모리도 팔 기가, 십이 기가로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카메라도 좀 차별화가 돼서 노트 이십은 십이 메가픽셀인데 반해서 울트라는 백팔 메가픽셀로 차이가 좀 나고 있고요. 또 줌은 많이 사용은 하지 않지만 어쨌거나 노트 이십은 줌 삼십 배, 그다음 울트라는 줌 오십 배에서 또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pinhole도 사실 그렇게 뭐 거슬리는 부분은 아닌데 이 pinhole도 울트라하고 그냥 노트 이십하고는 차이가 좀 납니다. 울트라에서는 훨씬 더 pinhole이 작고요. 노트 이십은 pinhole이 좀 큰 편입니다. 그 뒷면도 플라스틱이고 울트라는 이제 글라스 처리가 되어 있는데, 사실 뭐 노트 이십을 사용하시면 대부분 다 케이스를 사용하실 거기 때문에 어, 요건 큰 차이는 뭐 느낄 수가 없고요. 노트 이십은 카메라 카툭튀가 좀 작은 편이고요. 울트라는 카툭튀가 조금 더 큰 편입니다. 아무래도 카메라 사양의 차이를 좀 둬서 그런 것 같은데요. 카툭튀가 작긴 하지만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노트 펜슬을 이용해서 필기를 하시는 분은 반드시 또 케이스를 씌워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노트 이십이나 울트라나 이번에 모두 용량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용량으로 나왔는데요. 노트 이십은 어, 추가 슬롯이 없어서 에스디카드를 장착할 수 없는 대신에 울트라는 추가 슬롯이 있어서 메모리를 추가로 장착하실 수가 있다는 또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펜슬의 반응이 기존 노트 텐에서는 사십이 마이크로세컨드였으면 이번 노트 이십에서는 이십육 마이크로세컨드로 좀 개선이 되었고요. 울트라에서는 구 마이크로세컨드로 훨씬 더 또 강화가 되어서 이 부분도 노트 이십과 울트라의 차이점이 좀 있습니다. 일단 제가 노트 이십에서 마음에 들었던 점은 엣지가 아니고 플랫한 디스플레이라는 거. 저처럼 엣지 디스플레이를 별로 좋아하라 하지 않으신 분들은 플랫이어서 좀 마음에 드시고요. 어, 이번 카메라에서 그래도 팔 케이 영-, 동영상 촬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팔 케이 영상을 촬영하실 수 있습니다. 팔 케이 영상을 촬영해서 팔 케이를 지원하는 디스플레이에서 볼 수 있느냐는 또 별개의 문제로 일단 팔 케이 촬영이 가능하다는 점도 하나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노트 시리즈에서 이번에 아쉬운 점이 뭐냐면 펜슬이 왼쪽 아래에서 꺼내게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펜을 잡고 쓰는 사람들이 왼쪽에서 꺼내야 되면서 써야 되는 좀 꺼내는 불편함이 조금 있고요. 왼손잡이가 꺼내더라도 좀 불편함이 있어서 이건 예전처럼 오른쪽에 들어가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네, 노트 이십 장점. 어, 카메라가 확실히 강화되었다. 팔 케이 영상까지 촬영 가능하다. 플랫한 디스플레이라는 것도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장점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백십구만 구천 원이라는 가격, 백이십만 원의 값어치를 하는 핸드폰인가에서는 조금 어, 물음표를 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얘 포지션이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가 백사십오만 이천 원인데 그 한 이십오만 원이란 가격 차이가 작은 건 아니지만 그 이십오만 원 가격 차이만큼 이상의 스펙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어, 노트를 좋아하시는 분들, 또 노트 펜슬로 필기를 하시는 분들은 울트라도 고민을 하시거나 차라리 노트 텐으로 선택하시는 것도 괜찮은 선택지가 아닌가 하고요. 갤럭시 에스 텐 플러스를 사용하던 사람으로서의 그렇게 큰 메리트는 못 느꼈어요. 저는 주로 아이패드로 메모를 했기 때문에 노트가 그렇게 필요하지 않았던 부분도 있지만, 어, 에스 텐에서 카메라 해상도 동영상 정도 말고는 그렇게 뭐 아쉬운 점을 느끼지를 못했고요. 그리고 저처럼 필기가 꼭 필요하지 않으신 분들은 에스 이십도 괜찮은 선택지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노트 이십이 상당히 괜찮은 스마트폰이지만 가격 포지션이 조금 애매해서 아예 울트라로 가시거나 노트 텐이나 에스 이십으로 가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노트 이십이 백만 원 어라운드 아니면 백만 원 이하의 가격 정책으로 했다면 파괴력이 상당히 컸을 것 같은데 아마도 노트 이십 하시는 분보다는 울트라를 선택하시는 분이 좀 더 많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결론, 갤럭시 노트 이십 상당히 괜찮은 스마트폰인데 가격 포지션이 좀 애매해서 울트라로 가시거나 노트 텐, 갤럭시 에스 이십을 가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끝! 안녕하세요. IT공작실 기덕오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의 플래그십